안녕하세요, 한자입니다.
완전 여기 있는데?
유튜브였나 네이버였나 아무튼 메이플 관련 무언가를 하고 있는 중에 메이플 키우기라는 광고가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또 뭐야 하고 대충 눌러봤는데 넥슨에서 공식적으로 만든 게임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. 요즘 이런 게임들은 메이플랜드처럼 메이플 월드 이 앱을 통해 접속해서 그 안에서 플레이하는 게임이 많잖아요. 그런데 이 게임은 아예 자체 사이트를 만들고 사전 등록을 받는 등의 아예 새로운 게임 자체를 출시하는 형태로 진행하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자체적으로 메이플 관련 게임을 넥슨에서 공식적으로 낸 것이 굉장히 오랜만이라서 좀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궁금해서 메이플 키우기란 게임은 도대체 뭔가 싶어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. 이 게임은 이미 몇 개월 전에 한국을 제외하고 호주, 필리핀 등등 국가에서 테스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이미 플레이를 진행해본 유저분들이 꽤 있었습니다. 간략하게 말해서 이 게임은 메이플 IP를 이용한 방치형 RPG 게임이라고 합니다. 방치형 RPG 게임은 말 그대로 방치해도 자동으로 사냥하는 그런 게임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. 보통 RPG는 내가 이렇게 사냥을 하고 메이플 스토리는 이렇게 직접 사냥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방치형 RPG는 그냥 자동으로 딱 눌러놓으면은 막 그냥 자동으로 혼자 사냥하고 레벨업하고 그런 느낌이라고 합니다. 약간 메이플 M의 자동 사냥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기대하는 이유 중 하나는요, 에이블 게임즈라고 달토끼 키우기라는 꽤 평가가 좋은 방치형 RPG 게임을 만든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함께 제작해서 더 기대한다고 합니다. 성장은 방치형으로 그냥 놔두면 알아서 사냥하면서 성장하고, 보스 같은 것을 잡을 때는 살짝 컨트롤을 하면서 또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공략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재밌는 것은 아레나라고 해서 PVP가 존재한다고 합니다. PVP는 이 플레이어 vs 플레이어 해가지고 서로서로 싸우는 거죠. 그래서 PVP를 통해서 내 캐릭터의 강함을 뽐낼 수 있게 한 것 같습니다. 알아보니까 사냥이나 보스를 잡아서 무기를 얻을 수도 있지만 무기 뽑기가 있어서 현질을 하면 더 빨리 좋은 무기를 착용해서 강해질 수 있게 만든 것 같습니다. 또한 동료 시스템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동료 소환 티켓을 사용하여 다양한 동료를 뽑고 뽑은 동료를 강화하고 또 소환해서 같이 싸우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. 약간 카드 수집? 이렇게 여러가지 수집하는 것들이 있나봐요. 아마 방치형 RPG를 많이 해본 분들이라면 엄청 익숙할 것이라고 합니다. 에이블 게임즈에서 함께 만든 게임이라 꽤 잘 만든 방치형 RPG 게임에 메이플 스토리가 입혀졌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많은 분들이 평가하는 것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. 생각보다 몇 개월 전에 다른 나라에서 테스트할 때는 평가가 좋아서 정식 출시를 기다리는 유저분들도 꽤 있다는 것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. 요즘에는 여러가지 할 일들이 많아서 딥하게 RPG를 못하니까 방치형 RPG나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. 모바일이나 PC로요. 그래서 메이플은 하고 싶은데 또 시간을 엄청 쓸 수는 없고 그래도 심심하니까 하고는 싶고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딱 맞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과금 요소는 뭐 15일에 얼마, 한 달에 얼마, 뭐 돈을 내면 여러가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패스를 판매한다거나 더 빠르게 성장하기 위해 뽑기를 판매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과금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방치형RPG 게임에서는 이런 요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더불어 코디템들도 있는데 코디템에도 약간의 능력치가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아무튼 제가 조사한 느낌은 대충 이 정도였습니다. 혹시나 즐겨보겠다 싶은 분들은 현재 사전 예약을 하고 있으니까요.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11월 6일 정식 출시하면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뭐 여러가지 많은 영상들을 찾아봤는데요. 그 중에서 유튜브 텐진님께서 해외에서 먼저 테스트 오픈을 했을 때 찍어둔 영상을 가지고 어떤 요소들이 있는지 잘 설명해주신 영상이 있었습니다. 이 영상을 고정 댓글에 남길 테니까요. 궁금한 분들은 해당 영상을 보고 대충 이런 느낌이구나 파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메이플엠스러운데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메이플 키우기라는 새로운 방치형RPG 게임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